사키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온 사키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산지 8년 됐고요. 뭐 굳이 얘기하자면 저는 한국에 넘어온 이유가 대학 생활을 하기 위해서 넘어왔군요. 유명한 한양대 무용과를 다녔습니다. 근데 우리 어머님이 그냥 추천으로 그냥 대학교를 입시를 봤는데 합격해가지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한국에 넘어와서 어학당 다니다가 대학교를 다녔죠. 그리고 졸업하고 나서부터는 되게 운이 좋게 모델 에이전시에 들어가게 돼서 연예계 활동을 좀 계속 꾸준히 했었습니다. 저도 몰라요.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근데 지금 굳이 말하자면은 제가 꿈이 있어요. 한국에서 연예인이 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엔터 소속사에 들어가 있고 뭐 다 해요. 모델도 하고 통역도 하고 그리고 유튜브도 지금 하고 있고요. 저는 사실 유튜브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본 적이 없었어요. 나의 저 매력을 어필을 할 수 있는 기계는 유튜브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그리고 또 외국 생활이잖아요, 여기는. 그래서 저와 같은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외국인들한테 힘을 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지금 꿈이 위해서 뭐 어떤 것들을 노력하는 거 있는 건지, 뭐 외국 생활은 어떤 건지 알려주고 싶어서 개인 생활 같은 거를 좀 많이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콘텐츠는 브이로그 느낌으로 나의 일상 같은 걸로 많이 하고 싶었어요. 많죠. 너무너무 많아요. 라이벌이 되게 많은데, 네, 또한 그 친구들이랑 다른 점이 저는 많아요. 왜냐면은 저는 한국에 산 지 8년도 됐고요. 그리고 제가 그 친구들보다 한국말을 되게 잘해서 많이 알려드릴 수 있는 게 많지 않을까. 그리고 또 내가 하고 있는 일도 뭐 일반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예.
한국에서 되고 싶은 게 뭐예요?
연예인이요. 일본인다 하면은 한국 사람들이 사키다 라고 떠오를 만한 일본인 사키 이렇게.
사유리가.
맞죠. 네, 솔직히 근데 사유리님은 너무 없고, 네, 사유리 같은 약간 그런 일본인다 하면은 떠오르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니, 저는 그래서 조금 더 인지도가 필요하다 싶어가지고 회사 출근하고 좀 일 보고 촬영했을 때는 촬영하고 나가고, 제가 뭐 연기도 하고 싶고 뭐 이런 것도 뭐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니까 연기한 것도 다니면서 막 이렇게 친해져.
연기학원 다니고.
아유, 그러면 다음에 한번, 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어요. 그 한국에서는 어떻게 연기를 배우는 건지.
연기하는 학생이.
제가 웹드라마 나간 적이 있어요, 사실. 그때 어떻게 했냐면은, 와, 지연짱! 本当にありがとう。今回ジオンちゃんがこうやって招待してくれて、本本当によかった。ジヨンちゃんのおかげでこうやって韓国に来れて本当に楽しかったよ。本当にありがとう。 이런 짧은 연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내연이 제가 일본 유학생이에요. 한국에 와가지고 그 한국 친구가 나를 데려다주는 도움으로 이렇게 해주는 역할이었는데 걸려있는 폰이 있어요. 폰이 통역을 해줘가지고 제가 일본어도 이렇게 한국 친구한테 얘기를 해도 통역대로 이렇게 돼가지고 라스트 택시라고. 택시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 들어요. 아, 표정이 썩었어요? 아, 제가 연기학원 다닌 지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됐잖아요. 나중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발전이 되는지, 성장되는지. 아, 저는 학창시절 때는 사실 중학생 때까지 일본에서 학교를 다니고, 뭐 고등학생 때는 제가 외국에 아일랜드에 갔었는데, 저는 어디 학교를 가나 친구 좀 많고 좀 활발했던 것 같아요. 뭐 일본에서는 뭐 이지메 완다당하는 거 좀 많다고 하잖아요. 이런 것도 겪은 적이 없고 주변에 그런 친구들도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인복이 많다라는 얘기 많이 들어요. 그때 시절에는 발레를 열심히 했어가지고 주 6일 연습 있어서, 그럼 보통 이렇게 6일이나 연습이 있으면 학교 끝나고 바로 연습 넘어가는데도 저는 꼬박꼬박 학교 끝나고 친구 만나러 가고 친구랑 놀다가 무조건 발레 연습을 빠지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약간 사회생활? 학교 생활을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아일랜드 갔을 때도 제가 낯가림이 없었거든요. 그때 시절에는. 아무 친구나 너무너무 막 사귈 수 있고, 제가 언어가 안 되잖아요? 언어가 안 돼도 먼저 말 걸고 얘기를 하려고 노력하고 해가지고 그때 친구들이랑 흑인 친구들도 있었고 다 같이 어울리면서 학교 끝나고 농구를 같이 했었어요. 그래서 호스트맘과 저를 데려다 주는 그 시간대까지 같이 놀고, 네, 그랬었죠. <laughs> 여러분, 이게 키가 작다고 농구를 못하다고 생각하죠? 이게 또 역할이 있어요. 또 농구에. 키가 작은 친구들은 달리기 빨라야 되거든요. 키가 작고 빠르다 보니까 키 큰 친구들 이렇게 가요. 알죠, 뭔지. 그런 역할을 했었습니다. 무용은 제가 3살 때부터 했었으니까 22년 정도 했었죠. 할 만큼 했다. 안 해도 될 만큼 후회 없이 해가지고 지금은 그냥 취미로. 그래서 항상 엄마한테 엄마가 저한테 뭐라 해요. 자기 여태까지 엄마가 얼마나 투자를 했는데 <laughs> 왜 이제 춤을 안 하니? 근데 솔직히 발레를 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워서 저는 지금도 안 살렸다는 생각은 없어요. 춤을 했었었기 때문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도 단단하게 저를 이렇게 표현할 줄도 알고 딱히 뭐 후회는 없고 취미로 하죠, 취미로.
앞으로 계속 한국에서 살면서 유명한 연예인이 돼야죠. 그래야 일본 가서 가족들한테도 나 할 만큼 했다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저는 솔직히 한국의 방송은 무조건 다 나가고 싶은데 연애 프로 같은 것도 나가고 싶고요. 나 혼자 산다. 아, 근데 모든 게 다 나가고 싶어요. 솔직히 외국인만 나오는 프로보다는 한국분이 나오시는 프로그램 제가 나가고 싶어요. 김사키, 이사키가 아니라. 아무튼 무조건 저는 한국에서 성공하겠습니다. 그래서 성장하는 단계를 보면서 여러분도 같이 함께 갔으면 좋겠고요. 사키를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